시작! 아, 귀여워! 진짜 귀엽다. 왜 이렇게 귀여운 짓을 했어?
근데
아, 나오실게요. 블로그 나오실게요. 아, 화면 침범하지 마실게요. 너무 귀여워.
아. 음. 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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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? 근데 잠깐 옷이 너무 거지 같아. 두부 개커. 이슈 발생. 소음공해 발생. 고마워 언니, 잘 쓸게.
아, 정말라 정말라.
어때? 음. 너무 달아. 어, 맞아. 그지? 달지? 응. 이거 크록스의 양말 어떻게 된 건지 해명 부탁드려도 될까?
원래 이렇게 신는 거 아닌가요?
이거
저작권이요?
언니 이거 똥 묻었어?
뭐야, 뭐 묻었어?
똥 쌌어?
아니야.
네. 개웃기다.
그러니까 천자 이상을 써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는 천자 못 쓸 것 같아.
피치, 피치. 아, 중간 한번 껴, 껴도 안 돼? 음.
걸려라.
그거 같아. 이렇게 뜨겁나요?
먹어보자.
멋있지?
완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에, 에. 수빈 씨 기분 좋아요?
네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, 너무 좋아요?
네. 아, 저기요. 길막하지 않으실게요.
어, 싸우지 마세요.
마을이 너무 조용하고 좋아요. 예. 와, 집 진짜 좋다. 어. 슝. 잘 안 남기네.
가시죠. 고!
바다야. 우와.
와! 좋아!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오! 야! 몇 시야, 지금? 예! 우리 집 바다 한가운데. 예! 뭐야, 누가 누굴 따라오는 거야? 오, 수위 빨라. <laughs> 빨라, 빨라.
대박인데요?
짠. 그거 올림픽 그거 아니야? 일단은 떨어질 수도 있어.
안 떨어지게 하면 되지, 바보 아니야.
나게?
같이 하자.
나게?
하나, 둘, 셋. 야. 아, 나 일 등이다. 여러분 인사해주세요. 잘 자. 오늘 재밌었나요?
아니요.
예.
힘들어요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안녕.
이거 제가
아야야.
아, 귀여워.
응.
네.
이거 괜찮네. 안 해파리가 있어.
해파리 여기 있다. 저기 깃대 꽂혀.
콩딱 콩딱 콩. 아, 그니까. 네. 올 거죠?
여기 다시 온다고요?
진짜죠? 네. 그냥 그냥 찍어주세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그냥 찍어달라 해놓고 멘토치기.
어이구 어이구. 선글라스 이슈.
네, 선글라스. 껴야겠다. 까불지 말고.
이쪽으로 세워. 그렇지.
아, 두 마리 썼나 마리 놓쳤어.
진짜 올라올 때 두 마리였는데?
응.
아깝다. Good. 간다. 아, 물 개 시원하겠죠? 와이파이.
미친 서울에 도착을 했고요.
<laughs>
끝.